또 한 명의 인물이 등장하는데 상황실 책임자가 참사 직전 그 신고가 빗발치던 상황에서 본인의 자리를 비웠다는 겁니다. 류미진 총경, 당시 112 상황실 책임자입니다. 오후 6시 오전 1시까지 5층 상황실 대기 근무 원칙을 어기고 84분간 근무지 이탈. 어디 있었는지 봤는데 10층 본인의 사무실에서 상황실을 이탈했기 때문에 참사 1시간 24분 뒤에야 보고를 받았습니다. 상황실에 복귀한 시각은 11시 39분. 상황 종료 후입니다. 자정 지나서 14분에 경찰청 본청에 보고를 했습니다. 자, 상황관리관이 상황실이 아니라 자신의 사무실에 근무하는 건 오랜 관행처럼 용인돼 왔다라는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김병민 대변인님.
네.
용산서장은 용산서장대로 지금 의구심이 나오는 거고, 이 류미진 총경은 그때 이제 당직 상황실 책임자였고 총경이니까 굉장히 높잖아요.
예.
그래서 상황실을 지켜야 하는데 상황실에 여러 가지 신고가 빗발쳐서 상황실 사람들이 찾았을 것 아닙니까?
네.
그런데 10층 본인 사무실에 84분 동안 있는 바람에 상황이 끝난 뒤에야 상황실로 복귀를 했어요.
끝난 정도가 아니라 11시 39분이라는 건 우리가 10시 15분에 그 끔찍한 참사가 발생했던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 전부터 이미 신고 전화는 빗발치기 시작했고 10시 15분 이후로도 아마 관련된 내용들에 대한 신고들이 집중됐을 겁니다.
예.
다른 건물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상황실이 있는 건물에 자기의 사무실이 있었다면 10시 15분에 상황이 발생하고 난 다음 쏟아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1시간이 넘는 기간 동안 아무런 보고를 받지 못하고 저 내용에서 그 근무지를 이탈한 자기의 사무실에 그냥 가만히 있었다는 게 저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사무실에서 뭐 하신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자기의 사무실이 같은 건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빗발치는 내용이 있으면 긴급하게 내려와서 여기에 어떤 상황이고 그 이후에 신고가 들어오고 난 뒤에 어느 보고 절차를 통해서 이 관련된 내용들을 총괄 정리하게 되는 게 책임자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 자리를 비우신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112 상황실에 이 같은 구체적인 신고가 접수되니까 실제로 용산서 경찰이 현장에 가서 기동대 아무나 좀 보내달라고 긴급하게 이 현장 경찰들은 다급한 무전을 했다라는 기록도 있어요.
예.
근데 정작 지휘부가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눠봐야 되는데요. 하나는 10시 15분에 상황이 발생하기 전. 이때는 신고들이 쏟아졌을 때 그 내용들을 조치하기 위한 노력들이 아마 굉장히 중요했을 겁니다. 근데 그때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오판해서 그 내용들이 지나쳤다면 10시 15분에 실질적인 참사가 발생하고 난 다음 얼마나 아비규환의 상황이었겠습니까?
그럼 그 당시 10시 15분 이후에도 아마 11시 반경에 11시 한 40분 정도로 기억하는데요. 재난 문자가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일대 교통을 통제하겠다.
예.
이쪽에 사고가 발생했으니 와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인고 하니 그 당시부터 부상자가 발생하고 응급구호를 해야 되는데 앰뷸런스는 차가 지나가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신속하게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에서 여기에 대한 역할들을 아무것도 안 하고 방치했다는 것이거든요. 신고를 받았던 사람들은 어떤 보고 조치를 취했고 그 상황에서 총괄 책임져야 되는 류총경은 도대체 그 기간 동안 아무런 내용들을 인지하고 못하고 있었던 것인지 도저히 납득할 수 없기 때문에 철저한 수사가 필요한 지점이 용산경찰서장의 행보 그리고 류총경을 비롯한 당시 상황실에서 있었던 대응, 이 두 가지 측면은 책임을 피할래야 피해갈 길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경찰은 용산서장과 방금 봤던 류미진 총경을 직위해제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에 대한 강도 높은 감찰에 들어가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보고 체계가 서울청장, 경찰청장, 대통령보다 경찰청장이 늦게 알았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함께 보시죠. 김광호 서울청장은 11시 36분에 뒤늦게 참사 내용을 보고받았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보고받았냐면 앞서 봤잖아요. 용산서장님하고 112 상황실 담당 총경이 자리를 비웠잖아요. 그런데 11시 36분에 보고받았는데 상부인 경찰청에 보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청장은. 그래서 다음 날 0시 14분에야 경찰청장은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서 서울청장, 경찰청장 사이 안 좋아? 이런 의혹도 제기된 바 있고 대통령은 일찍이 소방으로부터 실시간으로 상황을 보고받고 있었습니다. 경찰만 모르고 있었던 겁니다. 전용기 의원님, 이거 보고 체계도 안 지켜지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죠?
네. 이쯤 되면은 쉬쉬한 거 아닌가 하는 의심도 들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신고가 들어오고 신고가 들어왔는데도 그 류총경이라고 하는 112 당사에 있는 책임자는 본인 자리에 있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측면을 봤을 때 사실 이 나쁜 관행들이 우리가 깨부수지 못하고 있고 그 나쁜 관행들로 인해서 보고 체계도 무너지고 결국은 이 참사를 미리 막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뼈아프게 받아들여야 되고 앞으로 이 나쁜 관행들이 무엇이 있는지 내부로부터 다 고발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 하나하나 바로 잡아야 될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참사는 세계 언론에서도 모두 관심을 가지고 일어나지 않아도 될 것이고 막을 수 있었던 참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미리 계획된 통제만 실행이 됐더라도 이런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보는데 사실 8시경에도 어떤 여성 영웅 한 분이 처음에 일어날 수 있었던 참사를 한번 막는 그런 활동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사실 그런 것들을 보면 137명이라는 경관들이 경찰 근무복을 입고 충분히 통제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건 왜 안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보고체계가 무너졌는지를 하나하나 사실 밝혀내야 될 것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